안녕하세요. 경기뉴스 조선입니다. 여주시에서는 세종로 지중화 사업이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추진한 세종로의 지중화 사업은 여주시청에서부터 여주시외버스터미널까지 약 750m 구간에 설치된 전신주를 철거한 후에 기존 선로를 지하로 매설하는 작업으로 여주시와 한국전력공사 6개의 통신사가 약 46억 원을 투자해 15개월 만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도시미관을 해치는 60여 개의 전신주와 건물 사이에 거미줄처럼 설치되어 있던 각종 전기통신 선로를 지하로 매설함으로써 시민들에게 깨끗한 도시미관을 제공하고 보행 편의를 제공하는 등 시가지가 개선됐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뉴스 조선이었습니다.